오늘의 영상은 지난 시간에 이어 자작 캠핑카 만들기 부품 구매 알리 익스프레스 두 번째 영상입니다. 알리 검색창에 은박 단열재라고 검색하시면 다양한 단열 제품들이 검색 결과에 나오는데 본인이 찾으시는 타입의 단열재가 있으면 클릭해서 정보를 확인하시면 됩니다. 저 같은 경우에 두꺼운 단열재를 원했고 화면에 보이시는 단열재 같은 경우는 원래 목적이 차량 본네트의 단열과 소음을 줄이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제품인데 두꺼운 걸 원하시는 분들은 이와 같은 제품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양면 테이프와 같이 한쪽 면을 뜯어서 붙이는 방식이라 사용하기 아주 간단한 제품입니다. 다른 제품도 보고 싶으시면 뒤로 가기 하셔도 되고요. 화면을 아래로 내리시면 비슷한 종류의 다른 제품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 중에 판매수가 많으면서 가로 길이는 이 미터 정도의 세로 길이는 오십 센티미터의 크기의 제품도 보이네요. 클릭을 하면 굵기는 오 밀리미터, 칠 밀리미터, 십 밀리미터를 선택할 수 있고 가격은 만 사천 원 정도의 배송비는 무료입니다. 대략 스타렉스의 바닥의 길이가 이 미터 정도의 넓이는 일 점 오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이건 세 개 구입하시면은 한 사만 삼천 원 정도의 가격으로 바닥 단열재는 커버가 될 것 같습니다. 거기에 옆면과 천장도 굵은 단열재로 하고 싶으시면은 길이 계산하셔가지고 대략 한 여섯, 일곱 개 정도 주문하시면은 바닥과 천장 그리고 벽 단열 작업은 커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저는 사용하기 편해서 이 제품을 사용했는데 더 찾아보시면 얇은 단열재 같은 경우 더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이 가능하니까 직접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꺼운 단열재의 경우 국내 온라인 쇼핑몰에서 검색을 해보면은 가격이 터무니없이 비싸기 때문에 알리에서 찾아보시면 괜찮은 가격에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십이 볼트 태양광 패널인데 태양광 패널에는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. 자, fixed 타입과 flexible 타입이 있고, fixed 타입은 쉽게 말해 단단하게 고정하는 방식으로 설치 시 브라켓과 나사를 이용해 설치해 주시면 되고, flexible 타입 같은 경우 판이 유연하게 구부러지는 방식으로 설치 시 실리콘을 발라서 설치를 해주면 됩니다. 둘 중에 아무거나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저 같은 경우 유연한 타입이 설치 과정이 더 쉬워 보였기 때문에 flexible 방식의 태양광판을 선택했습니다. 실리콘만 바르고 차량 지붕에 설치를 했기 때문에 설치 후 초반에는 날아가지 않을까라는 의구심이 많이 들어 최대한 차량을 천천히 운행했는데 현재 오, 육 개월 정도 타봤는데 고속도로에서 백 킬로미터 이상 달려도 이상 없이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. 여기서 팁을 잠깐 드리자면 실리콘을 발라서 설치를 하실 때 동네에서 파는 저렴한 삼천 원 내지 오천 원짜리 실리콘 대신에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강력하고 좋은 품질의 실리콘을 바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다시 검색창으로 와서 십이 볼트 Flexible Solar Panel Kit이라고 치시면은 많은 제품들이 나오는데 태양광판 구매 시 반드시 십이 볼트 제품을 구매하셔야 됩니다. 태양광판에도 이십사, 삼십육, 사십팔 볼트처럼 전압이 나와 있기 때문에 잘못 구매하시면 십이 볼트 배터리에는 사용을 못 하시게 됩니다. 이십사 볼트 태양광판의 경우 보통 대형 트럭에서 사용을 하고요. 골프장에서 쓰이는 골프카가 보통 삼십육 볼트 혹은 사십팔 볼트의 전기로 굴러가는 전기차라고 보시면 되는데, 이 골프카들의 경우 전기로 충전을 하지 않고 태양광으로 충전을 하게끔 만들 때 삼십육 볼트나 사십팔 볼트 전용 태양광판이 사용됩니다. 자동차 및 캠핑카 전기는 일반적으로 십이 볼트라고 보시면 되고요. 여기서 필요한 태양광판은 십이 볼트 전용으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. 해외 구매를 잘못 구매하시면 그냥 돈 버린다고 보시면 됩니다. 반품의 경우 배송비를 직접 물어야 하기 때문에 올 때는 무료 배송일지 모르지만 반품 시에는 해외로 보내는 게 되기 때문에 몇만 원 이상 돈을 지불하고 반품을 진행하셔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구매 시에 신중하게 확인을 하시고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. 태양광 시스템 같은 경우 설치 후에 추가 비용 없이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상적인 시스템으로 들리지만 우리나라 기후나 태양 빛의 양을 고려했을 때 태양광판을 설치하고 눈에 보일 정도의 충전 효과는 사실상 기대하기 어렵다라는 개인적인 예측을 해봤습니다. 물론 없는 것보단 낫지만 체감상의 충전량은 생각보다 많지 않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나중에 태양광 시스템에 대해서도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얼마나 많은 양이 충전될 수 있는지에 대한 스펙상의 기대와 실제로 충전되는 양의 차이에 대해서도 설명을 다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개인적인 생각으로 스타렉스 캠핑카의 태양열 시스템은 그냥 없는 것보단 낫지만 큰 기대는 하지 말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다시 검색 결과로 와서 판매 수도 많으면서 팔만 오천 원대 제품이 보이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십사만 원을 주고 샀던 기억이 있는데 한번 제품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약간의 할인가가 있다고는 하지만 팔만 오천 원의 경우 너무 싸 보이는데 자세히 보시면 풀세트의 가격이 아니라 태양광판 단품 가격이네요. 백 와트짜리 세 개는 이십칠만 원에 팔고 있는데 하나씩 세 개를 사는 게 세 개를 한꺼번에 사는 것보다 쌉니다. 태양광판을 설치 시에 태양광판 이외에도 solar 컨트롤러도 같이 구매를 해주셔야 됩니다. 판과 케이블 그리고 컨트롤러가 세트로 된 것을 클릭하면은 가격은 십삼만 팔천육백삼십육 원이 나옵니다. 그러면 이제는 가격이 어느 정도 이해할 만한 가격으로 보여집니다. 거기에 화면을 내리시면 정보가 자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구매하시려는 분들은 한 번쯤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
백 와트의 제품의 스펙을 간단히 보면은 크기는 대략 일 점 오 미터 길이에 폭은 영 점 구 미터, 그리고 무게는 이 킬로그램라고 나오고, 중요한 게 얼마나 충전이 되는지를 봐야 되는데 시간당 최대 육 점 이오 암페어가 충전된다고 나옵니다. 최대치를 기준으로 예상하시면 낭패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의 효율을 예상한다고 치면은 시간당 삼에서 사 암페어 정도 충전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요즘같이 오월의 날씨에 보통 맑은 날 기준으로 하루 열 시간 정도 해가 뜬다라고 가정하면은 하루에 삼십에서 사십 암페어 정도 충전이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할 수 있겠네요. 태양광 시스템 설치에 대해 부연 설명을 해보면 태양광 시스템에는 세 가지 요소가 충족되어야 되는데, 첫 번째로는 태양광 판이 있어야 되고요. 두 번째로는 solar 컨트롤러, 다른 이름으로는 regulator라고도 불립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배터리, 이 세 가지 구성 요소를 케이블 선으로 연결해 주는 겁니다. 태양광 판에서 나오는 두 개의 선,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컨트롤러에 플러스와 마이너스라고 표시된 곳에 연결해 주면 되고, 배터리의 두 개의 선 플러스와 마이너스 역시 컨트롤러의 배터리 플러스와 마이너스라고 표시된 곳에 연결을 해주면 끝나는 작업입니다. 특별한 기술이 필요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해만 하시면 누구나 설치가 가능한 시스템입니다. 여기까지 이해하셨다면 일반적인 상황이라고 가정했을 때 설치하시는데 전혀 무리가 없다고 보여집니다. 컨트롤러에 대해 추가 설명을 드리자면 태양광 판과 배터리에서 각각 두 개의 선, 총 네 개의 케이블 선을 컨트롤러에 연결한다고 했는데, 이 컨트롤러의 역할은 간단히 말해서 중간 관리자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십이 볼트 태양광 판의 경우 맑은 날 햇빛을 받으면 십팔에서 십구 볼트 혹은 그 이상의 전압이 만들어지고, 그 전압을 직접적으로 컨트롤러 없이 배터리에 연결하여 충전을 할 경우에는 십이 볼트 배터리는 overcharging, 즉 과충전이 되어버려서 배터리가 망가지게 됩니다. 일반적인 십이 볼트 배터리의 경우 뭐 납이나 에이지엠, 젤 배터리 같은 경우는 충전 시 요구되는 전압이 일반적으로 십삼 점 오에서 십사 점 오 볼트라고 보시면 되고요. 리튬 인산철의 경우 약간 더 높습니다. 그래서 중간에 컨트롤러가 태양광판에서 흘러오는 십구 볼트를 십삼에서 십사 볼트의 전압으로 낮추어 가지고 배터리가 충전되도록 하게 만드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캠핑카에서 태양광 시스템을 설치할 때 컨트롤러는 필수 품목입니다. 좋은 컨트롤러의 경우 설치된 배터리 타입을 선택하면은 자동으로 전압을 조절해주는 방식도 있고요. 더 좋은 제품의 경우는 설치된 배터리가 어떤 타입인지 자동으로 파악을 하고요. 그것을 자동으로 충전을 하는 방식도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보조 배터리를 충전하기 위해 필요한 주행 충전기 장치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